언젠가 모처럼 서울에 갔다가 지하철을 탔는데 아주 불쾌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천국 불신지옥이라고 쓰인 팻말을 들고 예수 믿으시오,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라고 지하철에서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잠자던 젖먹이 아기가 깨어서 울자 더 큰 소리로 예수천국 불신지옥을 외쳐댔습니다. 점잖은 할아버지 한 분이 조용히 하라고 하자 할아버지 예수 믿으세요? 아니면 지옥 갑니다 라고 협박성 발언을 하고 전철에서 내려서 다른 데로 갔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는 말은 승합자동차나 현수막에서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사이비 신앙인의 말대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천국에 가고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에 간다면 아마도 지옥은 만 원이어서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을 겁니다. 혹시 천륜을 어기거나 뭐 파렴치한 죄인들이 지옥에 갔다고 한다면 수긍이 가지만 대다수의 선남 선녀들까지 예수를 안 믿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옥에 갔다는 것은 말이나 됩니까? 인간의 양심이 그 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양심상 동의할 수 없습니다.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 것은 진리가 아니라 거짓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이유로 우리 조상들을 모조리 지옥에 보낸 신이라면 그런 신은 필요 없습니다. 희생을 바치지 않는다고 재앙을 내리는 신이라면 그런 신은 선한 신이 아닙니다. 인간의 길흉화복을 가지고 장난질 치는 그런 신이 바로 악마고 바로 악신입니다. 우리 가톨릭에서 믿는 하느님은 그런 고약한 하느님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보내고 안 믿으면 지옥에 보내는 그런 잡신이 악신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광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믿지 않는 사람을 지옥에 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구원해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무슨 근거로 광신자들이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을 외칠까? 아무리 현대식으로 아무리 쉽게 해석하고 설명하려고 해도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는 해석은 나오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는 구호는 광신자들이나 정신이상자들의 헛소리고 자신의 교회에 대한 과대 광고일 뿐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착하게 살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성경 말씀도 잘 알아들어야 합니다. 광신자들처럼 잘못 해석할 바에는 차라리 성서를 모르는 게 낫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라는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광신자들은 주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라고 알아듣는데 우리는 어떻게 알아들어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묵상합니다. 주님을 믿지 않고 가르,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해치고 거짓된 행동을 하면 이 세상은 고통스러운 세상, 즉 지옥과 같은 세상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워하면 마음속에는 천국인 평화가 깨지고 마음의 지옥인 슬픔과 고통이 오는 겁니다. 아주 단순하고 쉬운 진리입니다. 다시 설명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면 예수님이 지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옥과 같은 고통에 들어가는 겁니다. 일례로 자동차 운전자가 한밤중에 교통신호등인 빨간불에 멈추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 혹시 어디선가 교통경찰이 본 게 아닐까? 혹시 누가 보고 욕하지는 않을까? 혹시 카파라치한테 걸린 게 아닐까? 하고 마음이 불안합니다. 이때 이 불안한 마음은 누가 처벌을 한 것이 아니지만 자기 스스로 가책을 느껴서 마음의 벌, 즉 불안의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도둑이 제발저리다. 도둑 맞은 사람은 발 뻗고 자지만 도둑질한 사람은 발 오므리고 잔다 라는 말이 있는데 잘못을 저지르면 스스로 불행해진다는 뜻일 겁니다. 이처럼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는 성경 말씀은 하느님의 계명을 어긴 사람은 스스로 불행을 겪게 된다는 뜻으로 나는 묵상합니다. 지옥이라는 단어 자체가 듣기 싫은 말입니다. 더구나 인자하신 하느님과 지옥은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말입니다. 국가나 사회 단체는 질서 유지를 위해서 법을 어긴 사람들에게 벌로서 고통을 주는 제도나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벌금을 내거나 뭐 자격을 박탈하거나 감옥에 가두는 것 등 처벌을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하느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제도나 장소, 즉 지옥을 만드셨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이 지옥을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그토록 자비로우신 하느님이 인간에게 고통을 주려고 지옥을 만들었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든 저 세상에서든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 아니라 예수도 천국, 불신도 천국이라는 말로 바꾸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하느님의 뜻대로 착히 살면 천국의 행복을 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느님이기 때문입니다.